안녕하세요, 주빡이입니다. 예, 구월 이일 월요일장이고요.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에코프로 그룹 지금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어요. 에코프로 그룹 그리고 에코프로, 제가 에코프로 머티가 흐름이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움직임이 어, 베스트죠. 지금 제일 좋아요. 지금 에코프로 머티. 자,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 전체적인 어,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에코프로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서 설명드렸잖아요. 이런 거 추세 그어놓고 아, 이렇게 딱 고개 내밀었을 때 요때 진입, 그리고 요렇게 라인 여기를 돌파할 때 이렇게 관심 가져보자. 이렇게 계속 맞고 떨어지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여기를 지지받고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지지받는지, 그리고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돌파하는지 요런 거 체크해보자. 어, 요런 거 지금 좋아요. 일단 단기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는 구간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으니까 종가 오늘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팔만 구천 원, 음, 팔만 구천 원 안착하고 다음 구간 가보자. 에코프로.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구만, 아, 팔만 구천 원 이게 앞에서부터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 유지가 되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까지 빼놓고서 요렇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올려놓은 게 팔만 구천 원입니다. 예? 이해되시나요? 예, 이게 지금 오늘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는 것 같이 보여도 원래 자리 찾는 거예요. 원래 자리. 예, 이런 거에 속지 마세요. 어, 여기서부터, 어, 추가적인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는 아직은 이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오늘 요런 상승, 좋은 상승 나왔을 때 이렇게 안착하고 지지받는지 홀딩, 홀딩을 체크하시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오늘 이렇게 고개 빼꼼 내밀었죠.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여기 고개 빼꼼 내밀었을 때 이렇게, 그리고 빼꼼 내밀었을 때 음, 이렇게 빼꼼 내밀었을 때 요런 거 먹는 겁니다. 요런 거. 자, 그러면 여기 딱 그려지죠? 여기 요런, 요런 거, 아, 요런 거 딱 그려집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요런 거 체크해서, 어, 드시면 되겠고요. 자, 에코프로머티 한번 볼게요. 아, 비엠 먼저 볼게요. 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여기까지 쳐박아 놓고 오늘 팔 퍼센트. 예? 시총 일 위 자리 뺏기고 알테오젠한테 뺏겼잖아요. 그죠? 알테오젠한테 뺏겼다. 알테오젠한테 뺏기고 나서 오늘 구월달 어? 초반부터 지금 일단 올려놓고 있는 상황인데, 이 올려놓고 있으면서 어떻게 돼요?
어, 요런, 요런 기사 딱 나옵니다. 이거, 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어? 에코프로, 뭐, 부활하는 이차전지, 엔비디아 실망의 반사이익, 에코프로비엠 알테오젠 제쳤다. 코스닥 일 위 다시 탈환했다. 어, 고맙다, 엔비디아, 에코프로 등 이차전지 오르는, 뭐, 에코, 이게, 아, 참, 이거 어이가 없죠. 이거 왜냐면은, 이거, 이 빼, 뭐, 뺄 대로 이빠이 빼놓고서 지금, 여기 뭐, 오늘 팔 퍼센트, 어? 뭐, 십 퍼센트, 만약에 뭐 이십 퍼센트, 이게 뭔 의미가 있냐고. 원래 자리 찾는 거예요, 원래 자리. 아시겠어요? 자, 보시면 여기, 자, 이렇게 그거도, 음, 요렇게 나오는 거. 근데 다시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어쨌든 내려갑니다. 그쵸? 그렇게 돼서 요렇게 요런 자리, 어? 거래량 딱 실려주는 요런 자리에서 우리가 배팅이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유지되었던 라인 이제 다시 여기서 한번 털어 제끼고, 어, 다시 십칠만 육천 원, 칠천 원, 음, 일칠칠, 그쵸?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다시 올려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잡아 빼놓고, 그쵸? 근데 여기서 만약에 다시 잡아 뺀다? 그럼 이거 어차피 계단식 하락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상승 나왔는데 안착을 못한다? 그러면 정리해야지 일단. 어, 위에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어? 아, 여기 일단, 어우, 기분은 좋아요. 기분은 좋지. 기분은. 그쵸? 어, 기분은 좋아. 여기 위에 있는 분들이 이 지금 현재 주가가 이십만 원 뚫고 이십이만 원 뚫고 이십오만 원 뚫고 삼십만 원 가야 여기 있는 분들도 웃을 수 있다고요. 예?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여기, 여기 계셨던 분들이 더 올라갈 거라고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계셨던 분들도 더 내려갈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손절이 짧다? 손절이 짧으면 손절하세요. 이런 거는. 응? 미련을 버리자. 미련 갖지 말고 버리자. 오케이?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터지, 이거 터지죠? 이거 터지면은 뭐, 뭐 십삼, 십만 원, 십삼만 원 이거 우습게 옵니다. 아시겠죠? 어, 이런 거에 속지 마세요. 이런 거. 그러니까 먹을 수 있을 때 먹, 먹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자, 에코프로비엠 됐고, 그럼 에코프로. 어, 내가 가장 좋다고 했던 에코프로머티 한번 봅시다. 자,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상승입니까, 이거. 어? 내가 여기서 어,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쵸? 여기 이렇게 개팔하기 전에, 개파락하기 전에 내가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 음, 봐봐요. 에코프로, 어, 여기 나왔네. 이때, 이때죠? 어, 봐봐.
딱 이거 하기 전에, 이거 나오기 전에 어? 여기 다음 주 흐름 중요하다. 칠만 사천이백 원 여기 딱 내가 제시해줬어. 여기 봐봐요. 에코프로머티 역시 다음 주 흐름 중요합니다. 어, 이렇게 하락은 하고 있지만 추가적인 라인 이탈 없으면 손절가 짧게 대응 가능하다. 어? 크게, 크게 이 라인이라고, 이 라인. 다 보이시죠? 요 라인 여기 이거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여기 요거 잘 보라고 하셨어요. 어, 그쵸? 잘 보라고 했어 내가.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 갭 딱 밀어버렸죠? 아, 이날은 모든, 어, 종목이 이렇게 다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자, 이렇게 충격 받고 나서 요 언저리에서 상승 나왔다. 그러면 하락했을 때, 어? 관망. 올라올 때 매수하면 되잖아요, 그냥. 근데 바로 올라왔잖아. 그쵸? 그럼 매수해볼 수 있는 자리라는 거지. 그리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여기 이렇게 이거 변함 없잖아요. 이거 칠사 칠사공삼육 이거 텔, 소통방에서 내가 앞에 여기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변함 없잖아요. 근데 변함 없는데 올려놓고 조정, 조정, 근데 종가 어떻게 돼? 이탈 없잖아. 이게 뒤지는 거, 이게 뒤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라인을 잘 보라는 거야. 내가 요게 관심이 있다? 에코프로머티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거 사는 거지. 여기서 사는 거지. 뭐 여기서 사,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버, 이게 존버할 거야, 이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 사서 어떻게? 딱. 그리고 내가 이것도 제시해줬잖아. 내가 여기서 구만 오백 원. 요거, 요거 두 라인 놓고 내가 했을 거야. 근데 중간에 내가 여기 이거 두 개를 삽입을 시켜준 거지, 내가. 응? 여기서 요거. 그리고 여기서 구만 오백 원 가는지, 어? 요거 내가 그 라인 그어준 거잖아, 미리. 근데 어떻게 돼? 여기서 움직이다가 이렇게 간다니까요. 어? 이탈 없으면 갑니다, 여러분들. 자, 어때요? 어? 자, 봐봐. 내가 영상 이거 계속 올려주고, 어? 자, 목요일날, 목요일날 상승 나오길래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드렸어요. 추가적으로 가기 위해선 구만 오백 원 돌파해서 움직이는 게 좋다. 자, 봅시다. 이날, 어? 구만 오백, 구만 오백 원을 뚫고 올라갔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앞에 있는 또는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이 반등 나왔을 때 던진 거잖아. 이렇게. 그죠? 그리고 아니면 여기 이날 뭐 신용 미수 쓴 사람들 뭐 던졌거나, 어? 뭐 매도, 정확한 매도 누가 던졌는지 모르죠. 나는 몰라, 그런 거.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어, 나는 요 라인을 보면서, 어, 홀딩 및, 어, 테스트 체크를 한다고. 그러면 내가 알려줬어. 구만 오백 원 여기를 안착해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요런 그림을 예측을 하고 여기서 설명을 드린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탈했어. 아, 그러면 여기서 어차피 어, 상승 중에 있는, 수익 중에 있는 사람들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밀어버린다. 어, 요런 그림이 나오지 않는 이상 홀딩 해볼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닌가? 이렇게 너무 쉽게, 내가 너무 쉽게 얘기하나? 그러면 종가, 어, 이것도 내가 알려줬는데? 종가, 어? 이렇게 기둥 박아놓고 종가 확인해봐라. 어차피 구만 오백 원 찔러줬다가 빠진 건데 여기서 추가적인 이탈이 나오면 어, 뭐 손절을 하던 익절을 하던 하면 결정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결정을 하면 되는데 종가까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 종가를 이탈했어. 하지만 이거 이날의 캔들 의미 없이 어? 이게 흘러내린 거잖아요. 장 초반에. 어? 보자고. 여기 이날 여기 구만, 구만 오백 원, 여기 구만 오백 원까지 어디 있어? 구만, 어. 여기 내가 여기 놓고 체크했을 때 여기를 뚫고 지지받지 못하고 흘러내린 이후에 돌파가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 없이 이렇게 움직임 보이고 여기 앞에서 찔러줬던 저점, 저점 이탈 없잖아요. 어? 이러면 버틸 수 있다고 솔직히. 응? 이거 내가 다 지나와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요런 거 있으면 여기까지 버텨보겠다 체크해놓고 요렇게 버텨볼 수 있다라는 거지. 이런 거 못하면은, 이런 거 못하고 대응 못하면 그냥 주식 하지 마요. 주식. 어, 안 맞는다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오케이? 이거 뭐 알아야 대응을 할 거 아니야. 알아야 돈을 벌고 이렇게. 자, 지지, 지지, 상승 나오면은 이거 홀딩이잖아. 그죠? 어, 내려가질 않으면 홀딩이지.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홀딩. 오케이? 그런데 구만 오백 원을 돌파해준다? 그러면 일단 홀딩 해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잡아 빼면 뭐 그때 가서 손절 결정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쉽냐고. 라인만 있으면 쉽다니까. 그쵸? 그리고 나서 오늘 갭 떴어. 어? 아니 웬일로? 웬일로 갭이 떠? 어? 오케이, 볼 수 있잖아. 시가. 시가부터 매매한 사람들은 오늘 그냥 꽁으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뭐 먹는 거야 이렇게. 오늘 몇 프로 갔어? 고, 고점 팔 퍼센트 갔네. 팔 퍼센트 먹는 거 팔 퍼센트, 칠, 팔 퍼센트 먹는 거지. 응? 오늘만. 어, 오늘 시가 갭 떴네? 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어? 이렇게 해서 간 사람들은 여기서 먹는 거라고. 그럼 밑에 있는 사람들, 내가 여기서 잡아준 사람들, 여기서 잡아준 사람들, 어, 수익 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십 퍼센트 이상씩 다 나왔을걸?
자, 이렇게 대응하면 됩니다. 어, 라인 잘 보고서, 어? 자, 주빡이, 주빡이 소통방에서, 어, 알려드리는 거, 어? 내 관심, 내가 갖-, 내가 원하는 관심이 있는 종목을, 어, 주빡이가 컨택해줬다. 그러면 라인 잘 보세요. 라인 잘 보고 지지받는지, 어, 손절, 손절가가 근접한지, 어? 뭐 일 퍼센트, 일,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절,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이런 거는 할 수 있잖아요. 어? 약손실이기 때문에 그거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거 버틴다? 그러면 수익이 뭐 십오 퍼센트 난다? 그럼 이거 다 덮어버리는 건데 수익 나잖아요. 예? 이렇게 수익 난다고. 그리고 이거 단기적으로 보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어? 여기서부터 막 개상승 이런 거 아닙니다. 어, 오케이? 가다가 눌릴 수 있다라는 거를 예측을 하고 계산하고, 오케이? 그렇게 덤비는 거예요. 어, 욕심들 부리지 마시고. 오케이? 자, 금양 한번 봅시다. 금양 이제 여기서, 여기, 여기서, 음? 사만 천 원 지키려고 지금 여기 지지 받고 있잖아요. 지지 받고 있는데 이렇게 상승 안 나오죠? 상승 안 나오면 또 내려간다니까. 간단하잖아요. 아니, 올라가는 거 아니면 <laughs> 내려가는 거지. 그렇게 해서 지금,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해서 이렇게, 어, 온 거 아니에요? 맞죠? 자, 그러면 금양도 지금 지지받고 있는 상황. 그러면 어떻게? 지금 현재 사만 칠천육백 원 여기서 뭐 일 차로 매수를 해본다든지, 음? 왜냐? 지지받고 있으면 상승이 나오겠다, 이런 예측을 하고 일 차로 진입을 해서, 어, 대기하고 있던지, 아니면 사만 천 원을 손절할 거야, 나는 요 기준을 갖고 사만 칠천육백 원에서 또는 내일 흐름 요 사이, 요 사이에서 움직이는, 어, 흐름을 보고 내가 뭐 몰빵을 하던, 어? 일 차 비중인데 뭐 세게 타던, 아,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라인 그어놨는데 내가 여러분들의 평단도 알지도 못하는데, 어, 어떻게 옆에 붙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일일이 대응하고 사만 천 원 안 깨진 다음에 오만 육천 원 뚫은 다음에 뭐 이런 얘기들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어요? 자, 자기한테 맞는 종목이 있고 자기한테 맞는 성향이 있어요. 예, 종목의 패턴, 흐름, 정말 진득하게 가는 패턴이 있고 막 뭐 휘황찬란하게 막, 어? 등락폭 심한 요런 것들이 있고 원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보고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차전지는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기서부터 계급등 아니다. 아시겠죠? 강조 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실패하지 마세요. 실패하지 마시고, 한번 딱 찔러주고 이렇게 N자형 반등 뭐 이런 거 먹던지. 오케이? 너무 무리해서 홀딩하지 말자. 수익은 챙겨가면서 매매 하시기를 어, 당부드릴게요. 자, 자, 오전장은 얼레벌레 또 이렇게 또 시간이 흘러갔네요. 이차전지가 오늘 간만에 또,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이런 빛을 딱, 음, 보여주는데, 자, 그리고, 어, 요거 하나 제가 요거 알테오젠 설명하면서, 어, 말씀드렸죠. 알테오젠, 어, 종목의 영상에, 어, 올려드렸어요. 한국가스공사 이거 대왕고래 엮여있죠. 그리고 지금 우상, 우상향하면서 잘 가고 있고, 라인 하나씩 하나씩 여기서부터 라인 하나씩 하나씩 깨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락했지만 지지받고 상승. 자, 이렇게 사만 팔천 원 깨고 어느덧 오만 이천 원. 그죠? 여기서 터치하고 내려왔으나 오일선, 십일선 단기 기간 조정 지, 지지받고 상승. 그리고 오만 천팔백 원, 오만 천팔백 원, 오만 이천 원. 여기 현재 요 부분 지지받고 있는 상황. 이거 추가적인 상승, 요거, 요거, 요, 요, 요 그림, 요 그림 하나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린 거 요거 기억해 주세요. 기억해 주셔가지고 요, 어, 프로젝트 있는 거 소액이라도 담아서 대왕고래 프로젝트, 우리도 프로젝트 한번 해봅시다. 아시겠죠? 수익, 어, 이런 거 슈팅 한번 딱. 과연 주빡이가 어, 이, 이 그림을 예측한 대로, 어, 끌어낼 수 있을까? 어? 자, 기대되죠? 자, 요거 한번 우리 관심 갖고 주의 깊게 한번 봅시다. 아시겠죠? 오케이, 좋았어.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주빡이 소통방 많이 참여해 주시고 영상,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주빡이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